자, 이번엔 토지의 등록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토지의 등록. 토지의 등록이 뭐고 어떻게 하는지 여기에 대한 내용을 다룰 겁니다. 국가기관인 소관청이 토지의 등록사항들을 사람들이 열람할 수 있도록 공시하기 위해서 토지를 모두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국가의 주권이 미치는 모든 영토를 필지로 구획을 하고 이 필지마다 조사, 측량을 해서 지적 공부에 올리는 행위를 토지의 등록이라고 얘기하죠. 이 등록이 완료된 뒤에 공시를 통해서 열람을 할 수 있게 하죠. 누구한테? 토지 소유자나 기타 이해관계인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토지의 등록의 목표입니다. 그럼 토지는 어떤 내용들을 등록하나요? 예, 먼저 사실관계가 있어요. 토지의 소재라든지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와 같은 사실관계를 등록합니다. 또 권리관계가 있죠. 소유자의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같은 것을 등록을 하죠. 또 기타 등록 요소로는 토지의 등급이라든지 개별 공시지가 같은 것들을 등록합니다. 자, 그러면 이 토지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필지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필지의 성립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죠. 먼저 필지와 획지를 한번 구분해 볼게요. 필지는 하나의 지번에 붙는 토지의 등록 단위를 필지라고 해요. 그래서 국가의 영토가 미치는 모든 지역을 전부 다 필지로 구획을 해서 그리고 등록을 한다고 얘기했었어요. 여기에 반해서 획지는 인위적이거나 자연적 또는 행정적인 조건에 의해서 다른 토지와 구별되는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일단의 토지를 우리가 획지라고 얘기합니다. 이 필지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먼저 지번 부여 지역이 동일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유자가 동일해야 합니다. 만약에 이 인 이상이 소유자라면 그 필지에 대해서는 이 인 이상이 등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인 이상일 경우 우리가 어디다가 또 다시 등록을 하죠? 공유지 연명부라는 그런 지적 공부에 등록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지목과 지반, 축척이 같아야 돼요. 그리고 등기 여부가 일치하여야만 필지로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토지 등록의 원칙을 살펴볼까요? 맨 먼저 등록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등록의 원칙. 이거는 지적공부에 등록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토지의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는 지적공부에 반드시 등록해야지, 지적공부에 등록되지 않은 그런 필지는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효력이 없어요. 이게 바로 등록의 원칙입니다. 그리고 신청의 원칙이 있죠. 신청. 누가? 토지 소유자가 신청을 해요. 그래서 이 토지의 등록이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소유자 신청이 없을 때는 직권으로 국가가 조사 측량한 후에 지적공부에 등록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국정주의 또는 직권주의라고 얘기합니다. 뭐예요 이건? 지적사무는 국가의 고유 행정사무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는 누가? 국가가 공권력으로 결정하게 돼 있죠. 또 특정화의 원칙이 있습니다. 권리의 객체로서의 모든 토지에 대한 원칙이고 반드시 특정적이고 단순하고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개별화해야 한다는 원칙이에요. 그 다음에 공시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건 지적 공개주의하고 같은 얘기예요. 토지 이동이나 물건에 대한 변동은 반드시 알려져야 된다는 원칙이에요. 그래서 토지 소유자나 이해관계인 등 모든 사람들이 토지의 등록사항을 외부에서 인지할 수 있고 인식할 수 있고 검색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공신의 원칙이 있어요. 지적공부를 믿고 거래한 자를 보호한다는 원칙이고 공시내용과 같은 권리관계가 존재하는 것처럼 법률 효과를 인정하려는 원칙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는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고 있죠. 자, 이번에는 토지의 등록 유형을 볼까요? 이 토지의 등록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적극적 등록제도와 소극적 등록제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적극적 등록제도부터 살펴보죠. 자, 이 적극적 등록제도는 다른 말로 포지티브 시스템이라고 얘기합니다. 긍정적. 그리고 누가 등록을 해요? 국가가 직권으로 조사하고 측량해서 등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하죠. 직권 등록주의예요. 직권으로 한다는 얘기죠. 강제적으로. 그 다음에 이거는 공신력을 인정합니다. 국가가 직권으로 했기 때문에 국가를 믿고 국가를 신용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해당하는 시스템이 토렌스 시스템이에요. 토렌스 시스템. 뒤에서 다시 토렌스 시스템은 다시 한번 자세히 다룰 거예요. 자, 공신력이 인정되고 국가가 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권리보험제도가 필요가 없어요.
자, 여기에 적극적 등록제도에서는 실질적 심사주의, 즉 사실심사권을 인정하는 실질적 심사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 등록주의를 채택하는 나라가 스위스, 호주, 오스트리아, 대만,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적극적 등록주의를 채택하고 있죠. 여기 하나 꼭 주의할 거, 우리나라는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에 반해서 소극적 등록제도는 네거티브 시스템이라고 얘기합니다. 포지티브 시스템과 네거티브 시스템, 반대 개념이죠. 그 다음에 누가 등록을 해요? 토지 소유자의 신청에 의해서만 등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신청주의라고 얘기합니다. 국가가 개입하는 게 아니고 개인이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공신력이 없죠. 그래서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고 여기에 대응하는 시스템이 레코딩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공신력이 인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뭔가 보험제도가 필요하죠. 그래서 권리 보험제도가 필요하고 형식적 심사주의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소극적 등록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가 네덜란드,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캐나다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토렌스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자, 토렌스 시스템. 이 토렌스 시스템은 법률적으로 토지의 권리를 확인하는 대신에 토지의 권원을 등록합니다. 그래서 토지의 소유권을 명확히 밝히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이러한 토렌스 시스템을 통해서 토지 거래에 대한 변동사항, 그리고 여기에 따른 정리가 용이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권리증서를 손쉽게 발행할 수 있습니다. 이 토렌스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세 가지 이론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거울 이론이에요. 자, 거울은 어때요? 내가 거울을 보면 나와 똑같은 모습이 거울에 반영이 되죠. 이것처럼 이 토렌스 시스템은 완벽히 그 내용을 반영시켜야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 거울 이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에 커튼 이론이 있네요. 자, 커튼이 한번 드리워지면 그 뒤에 있는 것들은 안 보이죠. 그래서 그 뒤에 거는 모두 무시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 권리증명서가 발행이 되고 나면 과거의 모든 이해관계는 무효가 된다는 게 바로 커튼 이론이에요. 말이 재밌어요. 그 다음에 보험이론. 이거는 국가가 보호를 또는 보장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즉 과실로 인한 피해가 발생했을 때 법률적으로 구제자와 동등한 입장으로 보호를 해줘야 한다는 것이 보험이론입니다. 자, 이번엔 토지 등록의 편성을 한번 볼까요? 어떻게 토지 등록을 편성하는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물적 편성주의, 인적 편성주의, 그 다음에 연대적 편성주의가 있습니다. 물적 편성주의는 말 그대로 하나의 물체를 기준으로 편성한다는 얘기고, 인적 편성주의는 사람을 기준으로 편성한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살펴보죠. 이 물적 편성주의는 우리나라에서 채택하고 있는 토지 등록제도입니다. 그래서 개개 토지가 중심이 돼요. 이 토지를 중심으로 지적 공부를 편성하는 방법이에요. 각 필지마다 중심이 돼서 하나의 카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 토지 일 대장 원칙입니다. 내가 두 개의 필지를 갖고 있으면 나는 두 개의 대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일 토지 일 대장의 원칙이 적용이 되고 지번의 순서에 따라서 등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분할할 때는 이 본번과 부번을 같이 편철해서 정리를 하지요. 이와는 다르게 인적 편성주의는 어때요? 사람을 중심으로 편성을 한다 그랬어요. 프랑스와 같은 나라가 인적 편성주의예요. 즉 개개의 관리자를 중심으로 지적 공부를 편성하는 방법입니다. 아까 물적 편성주의에서는 내가 두 개의 필지를 갖고 있으면 나는 두 개의 대장을 발급받을 수가 있어요. 각기 다른. 하지만 인적 편성주의는 내가 두 개를 갖고 있든 열 개를 갖고 있든 내가 중심이 돼서 나한테 하나의 카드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하나 있을 때는 하나만 적용이 되는 거고 열 개가 있을 때는 열 개가 등록이 되는 그런 원칙이 적용되는 게 바로 인적 편성주의예요. 말 그대로 가져가면 쉽죠. 그 다음에 연대적 편성주의. 연대적 편성주의. 말 그대로 이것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즉 등록 순서에 따라서 토지 등록을 편성한다는 얘기입니다. 미국의 일부 주에서 채택하고 있고요. 레코딩 시스템이 여기에 속하죠. 그래서 신청 순서에 따라서 지적 공부를 편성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두 필지를 등록하는데 내가 얘를 먼저 신청하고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걸 바로 연달아 신청하면 지번이 일 번, 이 번하고 붙게 돼요. 그럼 그 사이에 다른 사람들이 쭉 땅을 가지고 있을 때 일 번 다음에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쭉 나가다가 이 번은 나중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등록을 한 이후에 정리하는 부분이 상당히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 방법은 공시 방법이 원시적이고 초보적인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이번엔 토지의 이동을 살펴보죠. 토지의 이동은 말 그대로 토지가 이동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예, 토지의 표시를 새로 만들거나 토지의 표시를 바꾸거나 또는 토지를 말소하는 것을 토지의 이동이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이 변경 부분에서는 지적공부에 등록이 된 토지는 이미 지번, 지목, 경계, 좌표, 면적이 다 있죠. 근데 이게 달라지는 것도 토지의 이동에 속하는 거예요. 토지 소유권자가 변경되거나 토지 소유자의 주소가 바뀌거나 토지의 등급 변경, 이런 부분은 토지의 이동에 해당되지 않는 부분들입니다. 또 토지의 소재 변경, 그 위치를 바꾸는 거죠. 이건 토지의 소유자가 신청하거나 소관청의 직권으로는 결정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토지가 이동할 때 토지의 이동은 그 종류에 따라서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반드시 지적 측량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토지 이동 조사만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지적 측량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 새롭게 등록할 때, 신규 등록할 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다 지적 측량을 하고 좌표 경계점을 다 조사해서 등록을 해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지적 측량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등록 전환을 할 때도 지적 측량을 해야 돼요.
또 한 필지를 두 개로 자를 때 그때도 지적 측량을 해야 됩니다. 왜? 새로 경계점이 나타나죠. 새로 경계점에 좌표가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지적 측량을 해야 돼요. 뒤에서 다시 얘기하겠지만 합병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경계점만 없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해면성 말소. 이건 무슨 말이에요? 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바닷물이 덮쳐가지고 땅이 없어져 버렸어. 또는 어떤 강이나 물 밑으로 가라앉아 버렸어요. 그리고 다시는 안 나타나. 이런 경우엔 없어지죠. 토지가 없어지는 경우예요. 이럴 때도 반드시 지적 측량을 해야 됩니다. 또 축척 변경. 또 축척 변경은 소축척에서 대축척으로 변경하는 걸 의미합니다. 대축척에서 소축척으로 가는 거는 지도의 편집이라고 얘기해요. 이 지도의 편집을 할 때는 지도를 축소해서 출력하면 되기 때문에 정확도가 더 낮아지는 거로 가기 때문에 정밀 측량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소축척에서 대축척을 할 때는 정확도가 더 높은 쪽으로 지도가 바뀌어지는 거죠. 간단히 우리 지형도를 얘기해 볼까요? 자, 만분의 일 지형도를 천분의 일 지형도로 바꿔요. 그럼 어떻게? 엄청나게 열 배를 확대해야 돼요. 그러면 등고선은 어떻게 돼요? 어쩌면은 평탄한 지역이라면 만분의 일에서 나타났던 그 등고선을 그대로 가지고 천분의 일을 만들면 등고선이 도면에 하나도 없을 수가 있죠. 그럼 등고선의 간격을 바꿔야 되죠. 그럴 때 임의로 그려놓으면 안 되죠. 반드시 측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축척 변경할 때는 반드시 지적 측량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등록사항을 정정할 때도 지적 측량이 필요하고 도시개발 사업 같은 거에서도 지적 측량을 꼭 하여야 합니다. 반면에 토지 이동조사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합병. 아까 우리가 지적 측량을 할 때 분할 얘기를 했었어요. 거기에 반대되는 개념이 합병이에요. 두 개나 세 개의 필지를 하나로 합치는 거죠. 이럴 때 경계만 없애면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긴 특별히 측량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지목을 바꿀 때 지목이 뭐였어요? 예, 토지의 주된 목적, 토지의 주된 이용, 요거를 가지고 이름을 붙이는 거를 지목이라 그러죠. 뒤에서 자세하게 다시 다룰 거예요. 자, 과수원이었던 게 목장이 됐어요. 그럼 면적의 증감이 없죠? 경계의 바뀜이 없죠? 필지는 그대로 있죠. 이런 경우에는 토지 이동조사만 하고 지적 측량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 외에 기타 방법으로는 지번이 바뀐다든지 번호를 다시 부여해서 지번이 바뀔 때 또는 행정구역의 변경, 이러한 토지 이동도 있습니다. 행정구역 변경 같은 건 요즘 간혹 일어나죠. 예를 들어서 조그마한 시 두 개, 세 개를 합쳐서 하나의 커다란 시를 만들 때 그때 행정구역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등록사항들을 바꾸는데 직권으로 국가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청이 아니고 직권으로 하는 경우. 자, 언제? 토지 이동정리 결의서의 내용과 다르게 지적공부가 정리된 경우에요. 그때는 국가가 직권으로 등록사항을 바꿀 수가 있어요. 또 지적도나 임야도에 등록된 필지, 그 필지가 있는데 면적은 바뀜이 없이 경계 위치만 잘못됐어요. 이럴 때도 국가가 직권에 의해서 등록사항을 바꿀 수가 있어요. 즉 올바른 방법으로 갱신한다는 의미예요. 또 한 필지가 각각 다른 도면에 등록돼 있을 경우에, 한 필지가 각각 다른 도면에 등록돼 있는 경우, 이 지적공부에 등록된 면적하고 실제 측량한 면적은 같아요. 즉 면적의 증감이 없단 얘기예요. 실제나 지적도나. 그렇지만 지적도나 또는 임야도, 즉 도면에 등록된 경계가 맞질 않아. 그래서 도면에 등록된 경계를 지상의 경계에 맞춰서 정정해야 하는 토지가 발견될 때는 이것도 특별히 이해관계가 얽힌 게 아니죠. 면적이 일치하기 때문에 그때는 국가가 직권으로 등록사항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적공부를 만들 때나 다시 갱신할 때 잘못 정리된 경우가 명확할 때는 국가가 직권으로 등록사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또 지적측량 성과와 다르게 분리가 됐을 때 성과에 따라서 다시 정정을 하죠. 그리고 지적위원회의 지적측량 적부심사 의결서에 의해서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이 잘못 입력됐을 때는 국가가 직권으로 등록사항을 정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이 잘못 입력됐을 때도 역시 올바른 지적공부를 찾아서 등록사항을 정정하죠. 그리고 부동산 등기법 제구십 조의 삼, 제이 항의 규정, 토지의 합필 등기 신청에 각하, 이런 통지를 받은 경우, 즉 법률적으로는 통지를 받은 경우에요. 그때는 직권에 의해서 등록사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법 개정에 따라서 면적 환산이 잘못된 경우에도 직권에 의해서 등록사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바뀌는 것도 우리가 토지의 이동이라고 얘기했었어요.